73번 국고수표. 국고금의 기본 지급수단으로서 모든 국고금은 원칙적으로 지출관 또는 출납 공무원이 발행하는 국고수표에 의해 지급된다. 국고수표의 종류에는 기명식과 소지인 출금식의 두 종류가 있는데, 국고금 지급에 사용된다는 점과 제시기간이 1년이라는 점 외에는 일반적인 수표와 법적 권리 및 의무가 동일하다. 기명식은 특정인이 수취인으로 지정되어 있는 수표이며, 소지인 출금식은 수취인이 특정인을 지정하지 않고 소지인에게 금액을 지급할 뜻을 기재한 수표이다. 기명식의 경우 양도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배서를 하여야 한다. 그러나 2003년 1월 1일 국고금관리법의 시행으로 국고금 실시간 전자이체 제도가 실시됨으로써 국고금 지급 방식이 종전의 국고수표 사용 방식에서 수취인의 예금 계좌로 바로 입금되게 변경되었으므로 현재는 사용하지 않고 있다. 다만 금융기관의 전산장애 등과 같은 비상시를 위해 폐지하지 않고 있다.